뭐하고 있었어요?
어디 있었어요?
저희 거실에 있었어요.
하늘 씨, 치즈 이거 상온 보관해요? 뜯고?
응. 어?
상온 보관해도 돼요?
어. 나 뭐 요리사인가?
지금 약간 검은 장갑 씌워드리고 싶다.
아, 검은 장갑.
아, 약간
뭔가 경호원 같아요, 지금. <laughs> 경호원 지금 지켜주고 있는.
블랙 블랙. 아.
하늘한테 많이 몰리죠.
아, 웃겨.
네. 어떡하지? 아이고.
요리 엄청 잘하세요.
아, 그래요?
아, 자꾸 놀려요.
<laughs>
저희 집이.
자꾸 놀려요.
이거 다 하신 거예요.
<laughs>
요리사님. <laughs> 맛있을 것 같아요?
네.
진심이죠?
네.
말을 해요.
면수도 넣나요?
네. 살짝만 넣어요. 이건 한 번만 드셔보실 분. 누가
이번에서
좀 시큼하죠? 장난, 장난, 장난이.
지원을 계속 힐끗힐끗 계속 봐요.
사탕인데? 먹는 거예요?
가위바위보. <laughs> 이거 잡지 말고 이렇게 끝을 잡.
한쪽 방향으로?
응. 아니, 뭐 이렇게 해도 돼요. 먹고 싶은 만큼. <laughs> 그럼 한쪽으로.
계속 봐. 어머 어머.
얼마큼이요?
응. 요리 잘하시네요.
네. 컨셉 잡으신 것 같은데, 오늘?
아, 이거 다 하신 거잖아요.
아, 이름도 모르시는 분이 진짜.
아, 올리브유 아까 어디 있지?
아.
아, 이거 써도 되죠?
네, 저 쓰시면 돼요.
네, 이거. 올리브.
응.
우와, 소리 봐.
우와, 우와, 우와.
대박.
이거 우리가 이걸 먼저 이거 하고 있어. <laughs> 우리 한국 가서 잘해 먹을 수 있겠네요.
벌써 팀 가르기?
저 표정 변화.
치즈만
나 아까
네, 모르겠죠.
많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맛있게 먹을 겁니다. 뭔가 그냥 저녁은 먹을 수 있다, 우리 <laughs> 이제.
오.
다 된 것 같은데요? 네.
응. 플레이팅 미치겠는데?
네.
오, 요리.
치즈를 위에다가
딱 이런 모습 찍어줘야 되는데, 그죠?
그러니까.
네, 치즈 하나.
이거 이렇게 위로 이렇게 잘 되네.
처음 해봐서 몰랐습니다.
아까, 안 되는데?
심심이 약해서.
<laughs> 배고프세요? 많이 드세요. 오늘 다 하셨으니까.
아이고.
야,
맛있겠네요.
아, 드디어 와인 나오네.
아, 하늘 씨는 확실히 지민 씨를 의식하고 있네.
하늘 씨는 확실히 지민 씨다.
네.
네.
확실히 확실히.
초반과 달리 지민에게 많이 포커스가 가네요.
오. 네.
드디어.
다 따라만 드릴까요?
<laughs>
잘 못 드시니까 반잔씩만.
소금이랑 맞춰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.
반가워요.
아니, 눈도 굉장히 잘 맞추고 진짜 이다.
다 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요. 아, 고기도 좀 식고 그래서
첫날이니까 이해해 주세요.
그러니까. <laughs> 이게 한번 가져가서 한번 드셔보십시오. 그래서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또 소금 더 쓰셔야 될 거예요, 아마. 근데.
괜찮아요?
사요.
먹을 수 있어요.
약간의
이게 무슨 일이건데 지금 저희
지금 기분이 살짝 좋지 않아.
아니에요? 이것도 더 익혀올까?
네?
이것도 더 익혀올까?
뭐라고요?
이것도 더 익혀올까?
아, 먹을 수 있어요.
이거 저는 괜찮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오래됐어요. 다 된 다음에 우리가
맛있는데요?
괜찮아요?
응.
다행이다.
감사합니다.
너무 좋다. 착하신 분이다.
그러니까.
뭐야?
호감이지?
근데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이제 기계
내일 한 번 더 할까요?
이제 한 번 더 시켜주십시오. 만회할 기회를.
가시죠.
네.
따뜻하면 더 좋았다.
귀여워.
내 면이 익었을지 모르겠어. 면 익었어요?
응. 잘 익었어요.
다행이다. 익었대요, 면.
근데 하늘이 전체적으로 적극적이다.
아까 거의 생으로 드셨거든요.
고생하셨네.
맛있었어요?
맛있었어요?
근데 양파도 되게 맛있어요. 간이 되게.
맛있어요.
요리 진짜 잘해요.
와, 계속 보네.
이거 다 하신 거예요. 쓸어주신 건 다. 요리사 진짜.
물론.
지원 씨가 살짝 불편한 것 같아요.
좀 불편해하죠.
네.
<laughs> 드신 김에.
술 좋아하세요?
그냥 네. <laughs> 좋아하는 하는 것 같아요. 네.
뭐 제일 좋아해요?
저 위스키 위주가 좀 좋고요. 와인도 좋아하는 것 같고. 뭐 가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네.
술 좋아하세요?
되게 용기 내서 물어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묻는 톤 달랐죠.
저도 그냥 반주?
네.
음식에 먹는 거 좋아해서 전 소주 좋아해요.
그래도
크게.
대박이다.
지원 씨는 약간 몸이 지민 씨를 계속 향해 있네요. 시선이나 이런 거.
하늘 지원 부딪히죠?
약간 지금 신경전이죠, 지금. 하늘 씨 안 웃는다.
그럼 얘를 빼야겠다. 다 먹은 거니까.
아, 제가 갖다 놓을게요.
응.
아이고. 어떡해. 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지 않나요?
저게 그 여성분들이 말하는 그거예요?
지원과 하늘은 서로 부대끼긴 해요.
하늘.
네.
그죠? 지원이 보기에는 하늘 너 좀 과해. 액션이 내 눈에 계속 보여라는 느낌.
아, 진짜?
난 계속 쳐다봤거든. 액션이 클 때마다 쳐다봤어. 그 원인이 지민 때문일까요?
맞아요.
일단 지민이 크겠죠?
아주 있는 것 같아요.
첫날부터 한 달이 있어야 되는데. 이게 남자가 중간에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여자 대 여자의 자존심 약간 그냥 chemically 안 맞는 사람들이 느껴지는 그런 거 있잖아요. 고등학교 반에 있을 때 안 맞으면 계속 서로 거슬리는 사이들. 서로 스타일이
안 맞는구나.
그게 거슬린다라는 뜻은 보이는 거죠.